시작한 거야?
네. 고기동에서 민들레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윤태흥 목사님께
음, 음,
딸이 이제 아빠가 돌아가시면 가질 가장 큰 재산으로 남길 보물을 찍고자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가장 지금 해주시고 싶은 얘기가 네가 주기도문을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다, 은지야.
음, 음,
주기도문만이라도 제대로 안다면 너의 신앙이 바뀔 것이다.
음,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우리 뭐 교회 한 10년 다니고 20년 다녔는데 다 주기도문 아시잖아요.
음,
못 외우시는 분 없고 또 예수님이 가르쳐준 완전한 기도라는 거 알고 또 예배 끝날 때 주기도문 하고 그런 정도로 친숙한 것이 주기도문인데 그걸 네가 제대로 알아야 한다.
음, 음,
그럼 네가 신앙이 바뀔 것이다라는 말을 하셨단 말이에요.
음,
완전 패러다임 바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 왜 그럴까요?
음, 음,
우리 주기도문 잘 알고 있는데 다 외우고 있는데 네.
음, 음,
왜 주기도문이 신앙생활에서 다시 봐야 할 것으로 첫 번째로 왜 뽑으시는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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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요. 뭐냐면
음,
우리가 뭐를 안다는 것은
음,
뭐랄까 좀 약간 좀 뭐한 얘기지만 아는다는 것과 아는 것과 진짜 아는 것은 조금 다른 차원이에요.
음, 음, 네,
우리가 뭘 안다고 하지만 사실 그것을 얼마만큼 아는 거냐.
네, 음, 음,
그러면 저는 이제 최근에 와서 목회를 하면서 이런 걸 느껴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안다고 하는데 정말 예수를 아는 것일까?
네,
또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정말 아는 것일까?
음, 네, 음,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에 대해서 아는 건 아닐까?
음,
예를 들면은 저는 뭐 클린턴 대통령을 만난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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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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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죠? 그렇지만 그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요. 어느 대학 나왔고 어느 당에 있고 몇 퍼센트의 지지를 가지고 있고 그렇지만 그분과 커피 한 잔 먹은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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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정말 그와
네, 음,
정말 긴밀한 관계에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영생이 뭐예요?
음,
영생은 그냥 영원히 사는 게 아니잖아요.
영생은 가장 잘 설명된 말씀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음, 음, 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아는 것이다. 네.
그래서 안다는 말은 잘 아시겠지만 헬라어로는 이제 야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예.
그 뭐냐면 친밀하게 정말 마치 부부 생활 하듯이 이렇게 아는 것을 우리 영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네.
영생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를 자녀와 부모, 또 마치 남편과 아내, 신랑과 신부 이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을 영생이라고 해요.
네. 네. 음, 네. 음,
오래 사는 것이 영생이 아니에요.
네.
무슨 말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영생이 있다고 하는데도 <clears throat> 그의 삶을 보면은 하나님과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생의 삶을 누리지 못하는 걸 너무 많이 봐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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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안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주기도문을 안다 하는 것과 진짜 아는 것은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 생각해 볼 때 많은 분들이 제가 질문을 해보면은 또 그들 삶을 보면은 주기도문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네.
많이 들어보기도 했고 그냥 예배 끝나면은 하는 그냥 형식적인 이거 하면 끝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오늘 이제 주기도문이 왜 필요한지 대해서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음, 음, 이거 하면 끝난다. 네, 네. 네. 예. 네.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네.
그리고 그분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알아야 우리가 정확한 기도를 할 수 있고, 정확한 기도를 한다는 것은
네. 음, 음, 음,
그분이 원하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많은 경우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죠.
네.
그죠?
네.
우리 아이 공부 잘했으면 좋겠다. 건강했으면 좋겠다. 우리 남편 건강하고 사업 잘 됐으면 좋겠다.
음, 음, 네.
또 내가 지금 이사 가야 되는데 뭐 이런 기도 많이 하죠.
음, 좋은 가격에 팔렸으면 좋겠다. <laughs> 네.
그렇죠. 예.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더 가까워지고 또 기도 응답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더 좋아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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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그거 전부일까?
네. 아, 네.
그렇다면은 뭐 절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 뭐 선원당에서 물 하나 떠놓고 비나이다 하나 뭐가 다를까요?
음, 그들이 더 잘하죠. 작심기도 뭐 이런 거 더 잘하죠. 예, 예.
그렇죠. 예. 뭐 잘 먹고 잘 사는 게 만약에 기독교 신앙이라면 모르겠어요.
음, 네.
제가 지나다 보면 좋은 차에 주로 연꽃 많이 붙어 있던데요.
음,
뭐 불교 신자겠죠?
네. 네, 또 카톨릭도 되게 사회적으로 평판이 좋죠.
예, 예, 네, 예, 예.
네.
뭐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가 뭐가 다를 것이냐.
음,
사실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이 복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 잘 아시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주님이 공생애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이 산상수훈이죠.
네.
거기서 산상수훈을 제일 먼저 하신 것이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음. 네.
맨 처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천국에, 그렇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으, 들어갈 것이며. 음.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자, 그러면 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복의 개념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복의 개념하고는 다르죠.
네, 네. 음. 네.
어떤 게 맞을까요?
네.
당연히 맞겠죠.
하나님이 맞겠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음.
여기서 잘 먹고 잘 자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가 지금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오늘 이 주기도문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 들어가기 전에 우리 잠깐 마태복음 6장 6절, 7절, 8절 잠깐 봅시다.
네. 네. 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마태복음 6장 6절.
6절, 7절, 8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아멘.
자, 이방인들 같이 하지 마라.
음,
자, 우리 잘 생각해 봅시다. 이방인들이 기도는 뭐냐면,
음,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돌멩이 하나 뚝 잘라가지고 한쪽 절구통을 만들어 놓고 하나 사람 모양을 만들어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나무떼기를 또 하나 잘라가지고 탁자를 만들고 하는 거기다 우상을 만들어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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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들이 왜 중언부언합니까?
어,
계속해서 뭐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계속 중언부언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우상은 듣지 못하잖아요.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네.
아, 네, 네.
듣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얘기해야 되죠.
아, 들을 때까지.
그렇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아, 음,
내가 대학생인데 만약에 5월 달에, 아니 6월 달에 만약에 어떤 그 학자금이 필요하다.
음, 음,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때 한 200만 원이 필요하다. 그럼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6월 달 6월 20일까지 저 200만 원이 필요해요.
음,
응, 알았다.
음,
그 다음날 아버지 200만 원이 필요해.
음,
알았다. 그 다음 또 가서 아버지 200만 원이 필요해. 알았다니까.
음,
그런 형국이 아니겠어요? 자, 우리가 아이들 시험 본다고 100일 기도해요.
네,
100일 기도 뭐 하는 거예요?
음,
계속 우리 아이 들어가 주십시오.
음, 음, 네,
뭐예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절에 가면 그렇게 하지 않나요?
네, 네, 안 믿는 거네요.
왜냐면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이걸 계속해서 쫄라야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들만을 탓할 수가 없어요.
맞죠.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사실은 다 잘 하시지만 몇몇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오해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돼? Context라는 말 들어보죠. Context.
네, 문맥이죠.
예, Context는 문맥이지만 텍스트와 context 다른 점은 context라는 것은 그 당시에 그 시간에 누구에게 어떤 배경에서 말하느냐를 잘 알아듣는 것이 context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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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경 지식을 갖고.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봅시다. 어느 말씀에는 너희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그랬고 어디에서는 구하라 찾으리라 두드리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는 이때에 내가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아야 되는지 내가 막 찾아야 되는지 헷갈리시죠?
네.
네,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
그런 경우 예를 들면 굉장히 많지만 시간 관계상 다 말씀 못 드리지만 자, 여기서 구해야 되고 두드릴 때가 있고 주위에 그리스도의 구원을 보는 것처럼 여기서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줄 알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그럼 구하기 전에 있어야 될 걸 알기 때문에 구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고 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개념을 우리가 정확히 파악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주기도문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을 하시는 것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을 생각하느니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안 들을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중언부언 똑같은 말을 한다는 거예요.
네. 네.
자, 누구와 같이? 이방인들과 같이 하지 마라. 자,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은 우리가 이방인들과 같이 한다.
불신자라는
그 말이 뭐예요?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우리가